자, 그 다음에 골반으로 넘어갑니다. 골반은 자 보세요. 가운데 있어요. 어디? 하체와 그리고 상체의 가운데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하고 할 것은 골반이 먼저 틀어졌나 아니면 그 밑에 있는 다리가 먼저 틀어졌나 아니면 그 위에 있는 상체가 먼저 틀어져 있나, 요거 생각을 지금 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이 골격, 우리 몸에 이백육 개 내외의 골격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골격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지지대 역할입니다. 지지대 역할. 이 골격이 없다면 우리는 아메바 같이 바닥에서 흘러다니고 있을 거예요. 이 골격이 있었으니까 우리 몸의 형태가 나타나고 걸어다닐 수 있고 손을 들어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된 거죠. 거기에 다른 것들이 작용해서 도와줍니다만 그 도와주는 것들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골반으로 본격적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먼저 빨간 건 동맥혈관이고 파란 건 정맥혈관이죠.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근막경선 해부학이라고 하는 책을 쓴 분 알고 계시죠? 토마스 테일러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총론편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인간에게 오로지 한 가지 질병만 있다면 그 질병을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뭐라고 하시겠어요? 혈관입니다. 혈관. 우리 몸에 오로지 한 가지 질병만 있다고 한다면 그건 혈액순환장애예요. 혈액순환장애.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징코민 먹으면 될까요? 먹으면 도움은 되겠죠. 안 먹는 것보다 낫겠죠. 가볍게 꾸준히 적당히 운동을 이어가는 것밖에 답이 없습니다. 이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신경입니다. 신경이 우리 몸에 어떤 명령을 내려주지 않는다면 우리 몸은 꼼짝 못하고 멈춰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신경이 어떤 느낌을 전달을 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 느낌을 못 느끼고 살게 되어 있어요. 오늘 신경이 우리 몸이 움직임에 작용한, 어떻게 작용하는가에 대해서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육입니다. 직접적인 움직임은 골격에서 일어나지만 뼈에서 일어나지만 아까 봤던 뼈 자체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근육이 움직이면 따라갈 뿐이에요. 우리 몸의 유일한 에너지 발생기라고 합니다. 근육은. 그러다 보니까 근육이 모자라게 되면 에너지 발생이 정상적으로 안 이루어지죠. 에너지 발생이 정상적으로 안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힘이 없어요. 무기력해져요. 무기력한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 그걸 무슨 말로 표현할까요? 우린 만성 피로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만약에 오늘 우리 이 강의를 듣고 계신 강사님들 중에서 다 만성 피로 때문에 이거 진짜 힘들어라는 생각이 있다면 인바디 다시 한번 체킹해 보십시오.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하나는 근육이 표준보다 많이 모자라다. 또 하나는 근육이, 어, 이 근육 뭉친 거는 인바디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육이 뭉쳐 있어서 순환장애가 일어나고 있다. 이 두 가지 문제 중에 하나일 겁니다. 뭐 다른 문제도 있긴 있겠죠. 대부분 그렇게 나타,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떻든 근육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의 유일한 에너지 발생기고 우리 몸을 움직일 때 고정되어 있는 뼈를 움직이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 그럼 여기서 근육이 나왔으니까 하나 또 짚고 가야 될 게 있어요. 우선 관절이 뭔지, 인대가 뭔지, 근육이 뭔지, 힘줄이 뭔지. 관절은 뼈와 뼈가 만나는 자리를 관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시겠죠? 요렇게 쇄골과 흉골이 만나서 흉쇄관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쇄골과 견갑골이 만나서 견봉쇄관절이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뭐 다양히 여기 대퇴골과 그 다음에 여기 경골, 어, 경가, 정강이뼈 요게 만나서, 그리고 앞에 슬개골이라고 하는 세 개의 뼈가 만나서 슬관절이 되는 거예요. 무릎관절이 되는 거예요. 어떻든 뼈와 뼈가 만나는 곳을 관절이라고 한다. 관절, 뼈와 뼈가 연결되는 부위로 운동학적으로는 가동관절만을 의미한다. 움직이지 않는 관절은 어, 운동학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인대, 인대가 뭐냐라는 거죠. 인대는 뼈와 뼈가 만난 관절에서 관절이, 예, 관절에서 뼈와 뼈가 벌어져 버리지 않도록 딱 붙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인대다. 조금 이따 더 설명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럼 근육은 뭐냐? 근육은 인대가 뼈와 뼈 사이를 고정시켜주고 있는 그 안에서 인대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관절에서 뼈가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근육이다. 그럼 힘줄은 뭘까? 힘줄은 요 근육이 굉장히 부드럽고 탄력 있는 조직이에요. 이 근육이 그 상태로 뼈에 가서 붙어, 그 근육이 뼈에 붙어야 뼈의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근육 상태로 뼈에 가서 직접 붙으면 어떤 강한 힘이 작용하면 이게 뜯겨져 버리게 되겠어요. 그래서 근육이 뼈에 가서 붙는 부분에서는, 근육이 뼈에 가서 붙는 부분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단단한 조직으로 변화시켜서 가서 붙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힘줄이라고 하는 것, 한자 말로는 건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근육의 일부분인데, 어, 뼈에 가서 부착하기 위해서 굉장히 단단한 조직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 요것들은 뼈와 요 견갑골이 앞으로 튀어나온 부분이에요. 오훼돌기라고 하는데 뼈와 쇄골을 연결시키고 있어요. 견갑골, 요 쇄골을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인대인 거예요.
요거는 근육이 끝나는, 요거 견갑하근이라고 해요. 경, 어, 근육이 끝나는 부분에서 뭐 하얗게 단단한 조직으로 바뀌면서 여기 상완골두의 소결절이라고 합니다. 여기 와서 붙으면서 뜯기지 않는 조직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힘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자, 여기서 보세요. 이거 무릎 관절이거든요. 요건 슬개골, 어, 소뚜껑뼈예요. 요 밑에 정강이뼈예요. 요거 비골이라고 하는 또 작은 뼈예요. 무릎 밑에예요. 그 다음에 요것은 어, 허벅지뼈, 대퇴골이 밑으로 내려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요 안쪽에 잡아주고, 요 안쪽이에요. 요 안쪽에 잡아주고 있는 요 하얀 부분, 요것을 우리는 내측 측부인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잡아주고 있는 요것을 외측 측부인대라고 합니다. 그럼 내측 측부인대와 외측 측부인대가 지금 뭘? 요 정강이 뼈와 어, 허벅지 뼈가 벌어져 버리지 않도록 딱 잡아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보면 뭐가 있어요? 여기 가운데 요 X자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게 전십자인대와 후십자인대입니다. 요 인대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여기에 공간이 있어요. 그죠? 요거 뭐 반월판이라고 합니다. 요 밑에 있는 건 반월판이라고 하고 요 위에 있는 거는 연골이죠. 그래서 여기 요게 완전히 마무리가 딱 꼼짝 못하게 붙어 있는 것이 아니고 살짝 움직일 수 있는 여유가 있어요. 인대가 그 정도로 그 여유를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 인대가 허용해 준 범위 내에서 요 앞에, 요 옆에 가운데 있는 근육, 요것이 허벅지 앞쪽 근육이에요. 그리고 요 허벅지 앞쪽 근육은 무릎을 지나서 요 밑에 여기까지 와서 끝나요. 여기 아까 경골 조면이라고 했어요. 예, 여기 와서 어, 끝나요. 그래서 요 근육이 수축하면 무릎을 펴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뒤쪽 근, 무릎 뒤쪽 근육들이에요. 요 무릎 뒤쪽 근육을 수축시키면 무릎이 구부러지게 돼요. 이런 움직임이 예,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즉 인대가 잡아주고 있는 범위 안에서 이 밖으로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근육은 이, 이 밖으로 벗어나면 요 인대가 잡아주고 있는 범위 밖으로 벗어나 버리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서 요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인대와 근육이 작용, 움직임, 요걸 설명했고요. 그러면 이제는 어 그러면 우리 몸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것일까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갑시다. 예, 우선 우리 몸의 말단 수용기라고 하는데 뭐 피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속에 살일 수도 있고 뼈일 수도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부분들. 여기에 전부 다 뭐가 와 있냐면 감각신경세포가 와 있어요. 제가 이런 예를 드릴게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모르겠, 모르겠어요. 지금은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추워지면 난로가 피워지고 난로 위에 뭐가 있어요? 주전자가 있었어요. 물주전자가. 그러면 추우니까 난로 주위에 둘러서 있는데 둘러서 있다가 많이 손 시리니까 손을 따뜻한 데 갖다 댄다고 주전자에 갖다 댔단 말이에요. 주전자는 뜨겁지 않고 따뜻할 거라고 생각해서 갖다 대는데 뜨거울 수도 있고 따뜻할 수도 있어요. 만약 뜨거웠다. 딱 갖다 손을 갖다 댔을 때 뜨겁다. 내 손이 느낀 걸까요? 아니요. 손이 느낀 거 아니에요. 누가 느꼈을까요? 손에 와 있는 감각신경이 느꼈어요. 감각신경이 느꼈는데 감각신경이 느꼈다고 감각신경에는 여기에서 어떤 조처를 취할 아무런 권한도 갖고 있지 않아요. 감각신경이 뜨겁다 느꼈으면 그곳을 바로 이렇게 말, 말단수용기가 느꼈으면 요것을 타고서 어디로? 감각신경을 타고서 중추신경으로. 중추신경은 뭐죠? 뇌와 척수죠. 그러면 요 뇌와 척수로 요걸 딱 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손이 뜨거운데 닿았어요 라고 하면 뇌와 척수가 그것을 딱 받아들여서 급하면 척수에서, 뇌까지 안 가고 척수에서 야, 빨리 뛰! 그러면 순간적으로 확 뛰는 거예요. 이때는 감각신경은 느낌을 전달했어요. 어디로? 중추신경으로. 그러면 누가? 운동신경이 그 명령을 받아서 근육에다가 빨리 뛰어! 이렇게 명령을 가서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근육에서 움직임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결국 근육은 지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라 누구의 명령에 의해서, 중추신경의 명령에 의해서 누가 전달해 줬어요? 운동신경이 전달해 준 대로 따라서 움직일 뿐이라는 얘기죠. 자, 좋아요. 그러면 우리 뼈가 있어요. 뼈가 아까 어, 형체를 유지해 준다고, 우리 몸의 형태를 유지해 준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뼈에 뭐가 붙어 있어요? 근육이 붙어 있어요. 그러면 아까 누가? 신경이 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어, 빨리 뛰어! 그러면 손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여기, 근데 여기 발이 있어 버리니까 발로 갈게요. 어, 발 빨리 움직이세요. 그러면 그 명령 따라서 근육이 수축하면 요 발은 거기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갈 뿐이죠. 그래서 요 결국 뼈가 움직여야 우리 몸이 움직이는 건데, 뼈를 움직여주기 위해서 수축하는 탄력성 있는 조직인 근육이 움직여야 되고, 근육이 움직이려면 근육이 스스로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중추신경의 명령을 받아서 내려온 운동신경이 전해주는 대로 움직이게 돼 있다. 그래서 요 세 개, 신경과 근육과 골격 요 세 가지를 합쳐서 우리 몸의 신, 신체의 운동사슬이라 한다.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갈까요? 골반으로 가는 거예요. 오늘 골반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골반으로 가는 거예요.